자, 1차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갈 때 fx 코사인 파이 더하기 x 2분의 1이다. 자, 우선은 분자에다가 2분의 파이를 대입했다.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얘가 2분의 파이가 되지, 맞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2분의 파이가 되면 코사인 2분의 파이 값은 0이지, 맞지? 그런데 오른쪽으로 보니까 0이 아닌 수에 수렴을 했지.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갈 때 fx도 0으로 수렴해야 되지, 맞지? 그러면 얘가 다항함수니까 대입 가능하지. 그래서 결론은 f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1단계로 알아냈고, 그런데 fx가 1차 함수라고 했다. 그래서 fx를 1차 함수 형태인 ax 더하기 b 형태로 두자. 자, 그러면 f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a 더하기 b가 된다, 맞지? 이게 0이다. 그러면 한 문자로 정리해야 되지, 맞지? 한 문자로 정리하면 b는 2분의 파이 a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다시 이제 식 정리 한번 하자. 자, 식 정리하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된 상황이야. 지금 limit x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가고 있고 fx는 b 대신에 이거를 대입하면 됐습니까? b 대신에 대입하면 ax 더하기 2분의 파이 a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 다음에 분자는 코사인 파이 더하기 x 이렇게 된 상황이다. 됐나? 자, 그러면 얘 a로 묶어낼 수 있겠다. A로 묶어내면 지금 분모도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간 상황이지, 맞지? 그러면 이제 변형을 하면 x 넘어갔을 때 플러스 2분의 파이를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식이 t가 0으로 갈 때로 바뀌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뭘로 바뀐다? t로 바뀌나? 그래서 a, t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x는 t-2분의 1이 되지, 맞지? 2분의 파이가 되지. 그래서 코사인 t-2분의 파이가 되니까 2분의 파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더하기 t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상황에서 지금 2분의 파이는 이제 사인으로 바꿔야 되지, 맞지? At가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2사분면이다. 코사인 2사분면이니까 사인으로 바뀌고 사인 t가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익숙한 식이 나왔다, 맞지? 그래서 얘는 a분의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1, 얘가 2분의 1이 돼야 된다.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면 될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짓자. Fx는 a가 마이너스 2고 b는 2분의 파이 a니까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파이가 될 겁니다. 그랬을 때 f에다가 2파이를 대입하라고 했다, 맞지? 2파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4파이, 여기까지 하면 마이너스 5파이가 되겠다. 그래서 최종 k 값은 마이너스 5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이거다.